자, 우리 박균택 의원님 법사위에서 맹활약하고 계시는 박균택 의원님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박균택입니다.
네, 고생 많으시죠?
아, 예, 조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겸손하신 말씀 하여튼. 지역구가 광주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광주는 별 문제 없죠. 아, 근데 광주에서 더 많이 투표하고 더 많이 투표를 해야 돼요. 그죠? 음.
예, 예. <laughs> 그, 이제, 그 지역을 한번 그 방문해서 돌아다니면서 이제 홍보 활동을 좀 하고 있는데, 어, 뭘, 왜 오느냐?
아. 네. 예. <laughs> 오지 마라.
안 와도 된다.
하나 된다.
어, 어, 저, 다른 데 가서 저, 더 열심히 해라.
어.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마 김대중 대통령 때, 노무현 대통령 때 구십 퍼센트를 넘겼었고, 삼 년 전에는 팔십오 퍼센트 아니었습니까?
아. 네. 어. 맞아요. 어. 네네. 음.
사실은 팔십오 퍼센트가 높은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난 대선에서 우리가 실패를 해서 이런 그 국민들이 고통을 받다 보니까 이번에는 더 이제 결집해야 한다는 이런 인식들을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구십 퍼센트를 어, 이제 기대하고, 어, 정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좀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어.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저희들은 좀 새록새록한데요. 아, 표현이 제가 어떨지 모르지만 의원님은 이제 국회 이번에 입성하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지난, 지난 삼 년 전에는 사실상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열심히 안 뛰었어요. 정말. <laughs> 이번, 이번에는 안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때, 아, 이번에는 뭐 다들 열심히들 하고 시민들께서 더 열성이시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글쎄 말이에요. 네. 아.
박지원 의원님도 이제 또 전남 쪽, 저는 광주입니다만은 전남 쪽 분위기를 뭐 말씀하시는 걸 보면, 어, 거의 뭐 김대중 대통령 출마하셨을 때만큼이나, 어, 좀 그 어떤 도민들의 염원이 간절한 것 같다라고 하는데, 그 보면은 왜 그럴까를 생각하면은 지난 삼 년 세월이 너무 고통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음. 네. 네. 어. 네. 글쎄 말입니다. 아.
이재명 후보님에 대한 지지세도 그 자체가 높은 것도 있지만은 삼 년간 그 당했던 고통 때문에 빨리 세상을 바꾸고 싶다는 그 간절한 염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아. 어, 정확하게 심리 파악을 하셨네요, 의원님께서.
아, 예, 예, 예.
<laughs> 그 법사위 얘기 좀 하고 내일이 그 조희대 청문회인데 안 나온다면서요?
예, 뭐, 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네. 예. 아. 대법관들도 안 나오겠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왜 그러는 겁니까, 이 사람들은? 국회에서 물론 와야지.
어, 그 뭐, 사법부 독립을 침해할 수가 있다.
음.
어, 사법의 권위, 사법에 대한 신뢰를 뭐 무너뜨릴 수가 있다.
<laughs> 네. 네.
재판은, 재판에 관여가 될 수 있어서 사법 독립에 저해가 된다.
네. 음.
이런 그 취지의 이제 변명을 하는 것 같은데, 어, 생각해보면 그렇죠.
네네.
사법의 독립은 본인들이 유지를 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기 스스로가 깼죠.
그리고 예, 그 스스로의 노력은 그 재판을 통해서 재판에 대한 신뢰와 존중을 통해서 이뤄냈었어야지, 본인들 저렇게 무시당할 일을 해놓고 의심살 일을 해놓고 국회가 부르는 것이 사법 침해인 것처럼 책임을 엉뚱한 대로 전가하는 저 태도는 옳지가 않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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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laughs> 음. 네. 어. 본래 법사위에서 이를 조희대하고 대법관들 열한 명이죠. 어?
예, 예.
이들을 열두 명, 예.
총 열두 명, 예.
청문 절차를 밟으려고 했던 이유는 뭡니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먼저. 네.
예, 이게
음, 음.
그 어떤 대법원이 전례를 음, 깨고 그 초광속 판결을 했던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렇죠. 음.
결국 한 사람을, 한 사람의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를 그런 저격하는 태도의 재판 진행을 보였고, 어, 어떤 국, 이재명 후보 또는 민주당원들 못지않게 국민들 전체가 다 화가 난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국민들은 그 귀족 법관들이 국민들의 그 선택권을 침해하고 그 국민 주권주의를 그 부정하려고 했던 이런 태도를 보인 것, 이것 때문에 지금 화가 나 계신 거고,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이를 이제 어떤 그 국민들의 심정을 대변해서 질문을 하려고 하는 것인데, 어, 뭐 어떤 저런 식의 그 태도는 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아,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네. 네. 음. 음. 예. 네. 음. 네. 자, 그러면 그 민주당 법사 국회에서는 이 조희대와 대법관들이 전혀 국회의 부름에 응하지 않고 자기네들이 벌였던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는 반성이나 사과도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실 생각입니까, 이 사람들? 음, 음.
결국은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끝까지 묻긴 물어야겠죠.
네. 음, 음.
어, 이게 뭐 형사적인 방법이 됐던, 아니면 입법적인 제도 개선의 방법이 됐던, 아니면 또 뭐 탄핵의 방법이 됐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저는 책임을 묻는 절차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네. 음. 네네. 음.
다만 어쨌든 그 사건에 관한 한 일시적으로 항복을 한 것은 맞기 때문에, 다만 굳이 대선을 앞두고 너무 또 이거 가지고 그 사건을 그 시끄럽게 만들면 쟁점이 엉뚱한 데로 옮겨가고, 어, 어, 불필요한 또 소동, 소란이 또 생겨가지고, 어, 대선에 또 그저 불필요한 그저 어떤 지장물이 될까봐 이것 때문에 조금 속도 조절을 해야 한다라는 견해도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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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아. 네. 음. 예. 음, 음, 네. 예. 아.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고발이나 탄핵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그 시간적으로 좀 늦어지고는 있는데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음. 예. 음. 음. 네. 음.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는 대선이 끝나기 전이든 대선이 끝나고 나서든 분명히 이 사건의 그 진, 그 초광속 판결을 그 내렸던 이 사건의 그 과정, 진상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규명이 필요하다는 것하고, 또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사법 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뭔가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부정하는 어, 민주당 의원들은 한 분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그 내일 청문회가 열리긴 열리는 거죠, 의원님, 일단.
예, 일단은 어, 상당히 힘이 빠진 청문회가 되긴 되겠지만은 그래도 할 거는 해야 한다는 것이 어, 뭐 제 생각이고 아직까지 취소가 안 됐으니까 일단은 뭐 개최가 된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럼 법원 행정처장 그 사람하고 그 문제는 그 로그인 기록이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인데, 그래서 그 사법정보화 실장 또 대법, 대법원 수석 재판연구관 이런 사람들이 증인으로 채택됐는데 이 사람들도 안 나오겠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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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법정보 행정처장은 일단 출석을 요구하지는 않았지만은 한번 뭐 추가로 뭐 요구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증인이 아닌 그 저 어떤 그 기관 그 저 뭐 대표로서 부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사법정보화 실장이나 재판연구관들은 대법관들을 그 보좌했던 사람 아닙니까?
네. 음. 음. 네. 음. 네. 그럼 이 사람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어, 근데 본인들까지도 안 나온다는 이 태도는 좀 잘못된 것이죠.
어. 아, 이 사람들도 안 나오겠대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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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대법관들은 어, 본인이 어, 그 이유가 잘못됐을 망정 직접적인 그 판결을 한 사람이긴 합니다만은 그 어떤 재판의 보조자들, 행정적인 뒷받침을 했던 사람들까지도 안 나온다는 것은 뭔가 어, 재판관도 아니면서 그 재판관들, 대법관들의 그 어떤 그 은닉하고 싶어하는 이런 뭐 사안의 그 진상 이런 것들을 뭔가 그 동조하고 거기에 뭐 도움을 주기 위한 의도로밖에 못 볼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어.
특히 어, 재판연구관, 특히 그 사법정보화 실장은 행정관입니다.
네. 글쎄 말이에요.
판사의, 판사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행정관인 겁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일선의 수사검사들은 국회의 출석에 어, 웬만하면 자꾸 거부를 하려고 하는 기세를 보이지만, 태세를 보이지만 법무부에 있는 검사들은 항상 국회를 나옵니다.
네. 음. 네. 아.
이유는 검사 신분을 가지고 있어도 본인의 현재 역할이 행정관이기 때문에 그 직무에 충실하느라고 법무검사는 국회를 당연히 나오는 것이죠.
네. 네. 음. 음. 음.
검찰국장 또 뭐 저 밑에 뭐 과장들 다 그러는 것인데 사법 뭐 정보화 실장 여기는 행정처에서 행정 업무를 담당하니까 본인이 재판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나오겠다는 것은 참고진술, 참고인으로서 증인으로서 해줘야 할 진술을 안 하겠다는 것이고 뭔가 숨겨야 할 것이 있다는 거.
음. 네. 음.
나와서 이거 진술하다 보면은 사건의 진상이 드러날까 봐 숨겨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뜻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대법원 전체 사실상 국회에 대한 거역이네요. 반란이네요. 이거는 완전히.
예, 그런 거죠.
어.
예, 그리고 이것은 그 국회가 단순히 뭐 어떤 국회의원의 뜻을 펼치기 위한 것이 아니고 국민들이 화나 계시는 그 어떤 그, 음, 주권에 대한, 국민 주권에 대한 침탈행위, 이게서, 이것에 대해서 어떤 국민을 대신해서 질문을 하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국민의 뜻을 거역하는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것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네. 어. 네. 음. 자, 의원님 지금 이재명 후보 뭐 임시방편적이지만 지금 대장동 사건 그리고 위증교사 항소심 그리고 파기환송 항소심이 다 연기됐죠.
예, 예, 그렇습니다.
또 하나 네 개가 연기됐다 그러던데 맞습니까? 의원님?
예, 예, 어쨌든 대장동 위증교사, 어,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 세 개가 연기가 됐고, 나머지 하나는 쌍방울 사건은 뭐, 그, 제가 일정을 따로 확인을 좀 못 해봤습니다.
네. 음. 네. 쌍방울, 쌍방울. 아, 그거는 제가 언론 보도를 보니까요.
예, 예.
그거는 어, 그 이재명 후보가 출석을 안 해도 된다. 뭐 준비 기일이기 때문에 뭐 그런 식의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어.
예, 준비기는 원래 안, 안 가도 되는 겁니다.
네. 아, 예, 예. 어, 그러면은 네 개 사건이 하여튼 간에 어, 그 대선 선거 이후에 이제 재판이 잡혀 있잖아요.
예, 예.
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말씀하신 대로 내일 대법원 관련자들, 대법관을 피어, 포함한 그 행정을 담당한 사람도 다 안 나온다.
예.
그럼 이들이 또 <clears throat> 대선 이후에 무슨 모략을 필지, 어?
예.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의원님. 어?
예, 그렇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 사건에 관해서는 일단은 항복한 것이 맞습니다만은 국민 뜻에 뭐 항복을 한 건 맞지만은 우리가 이것을 계속 따져줘야 하는 이유는 이 법원의 근본적인 마인드, 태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네. 아, 네. 음. 예. 네. 음. 네. 음.
이재명 그 후보 한 명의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수많은 그 저 국민들이 어떤 그 권위적인 법원의 태도, 이게 앞에서 앞으로 피해를 볼 사람들이 한두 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음. 네. 음.
일 년이면 삼, 사, 삼, 사만 건의 어, 저 사건들이 대법원에서 처리가 되고 있는데, 어, 저처럼 그 국민들을 그, 저 어떤 법원 아래에 있는 존재로 인식하는 그 태도라든가, 그 다음에 기록도 안 읽고서 대충 재판을, 어, 저 맹판식 눈 감고 판단하는 식으로 해버리겠다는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것을 방치할 수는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근본적인 사법개혁 차원에서, 어, 뭐 저 우리가 관심을 갖고 꾸준히 이걸 개혁을 해나가야 할 문제지, 이 사건 하나 항복했으니까 이재명 후보 대통령 되는데, 어, 지장이 없게 됐으니까 이제 그냥 너, 눈 감고 넘어가자, 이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의원님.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자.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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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관련해서 법사위에서인가요? 그 형사소송법 부분을 통과시켰다 그러던데 맞나요?
아, 예, 예.
어.
법사위에서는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어.
근데 이제 본회의를 앞두고 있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정부에서 공포를 해야 하는데, 어쨌든 대선 전이든 직후든 그때 본회의에 통과를 시키고 새 정부하에서 이게 공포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예. 네. 음. 그 내용은 어떤 건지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의원님?
예, 결국은 그 대통령의 그 대통령이 되면 기소되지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렇죠. 형사소추.
어, 불소추 특권이라고 얘기하는데, 문제는 이미 기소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통령이 되는 경우에 재판이 중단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쟁점인데, 헌법학계의 그 어떤 그 지배적 견해, 그 유명 교수들의 그 교, 교재를 다 살펴보면 그 지배적 견해가 재판은 당연히 중단된다는 것입니다.
예. 네네. 음. 어, 그, 예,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재판이 당연히 중단된다는 것이 통설이고, 그 뭐 반대 견해를 얘기했던 분들도 있지만 그것은 그렇게 저명한 교수가 아니거나, 그 다음에 또 이 사태가 있은 이후에 진영 논리에 따라서 얘기하는 분이 소수 있을 뿐인데, 이게 그 대법원이 아무래도 또 본인들의 그 파워를 또 보여준다고 재판을 계속 진행한다는 이런 태도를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헌법의 해석에 의하면 그런 것이 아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예, 예. 음. 음. 음.
재판은 당연히 중단된다는 것을 입법으로 확인을 해주고자 그 법안을 그 그렇게 저 발의하고 법사위를 통과를 시킨 것입니다.
음. 네. 네. 그 의원님도 검찰 쪽에 계셨으니까 잘 아시겠습니다만, 검찰이 하여튼 뭐 갑자기 또 쏙 들어갔다가 뺐다 넣었다, 뭐 김건희에 대한 수사 말이죠. 어?
예, 예.
이거를 뭐 수사한다, 소환 통보한다, 뭐 고검에서 수사한다, 뭐 그런 뉴스만 흘려요.
예, 예.
왜 그러는 겁니까, 검찰은?
그러니까 과거에 진작 했어야 할 일을 지금까지 뭐 삼 년째 미뤄오고 반년째 미뤄오고 이제 와서 이제 신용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음. 예. 글쎄 말이에요. 아.
예, 그런데 그러면 왜 저런 그 줄다리기가 계속될까?
어. 네.
아마 실무진은 뒤늦게나마 어, 정신을 차리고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그런데 이제 그 어떤 윤석열 정권에 의해서 인사를 받았던 수뇌부들이 이것을 협조를 안 해주고 막다 보니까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저 누구 심우정 총장.
예, 뭐 심우정 총장, 예, 예, 이창수 뭐 중앙지검장 등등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을 텐데, 그러면 이제 이게 조금씩 기미가 보이는 이유는 뭐냐?
음, 음, 음. 네, 음, 네, 네,
이건 아마 그 어떤 그 수구 정권의 그, 그 뭔가 여기를 옹호해왔던 그 수뇌부들, 친윤 어떤 그 세력들이 재창, 정권 재창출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 짐작이 되다 보니까, 어, 이 수구 세력을 옹호해왔던 그 저 검찰 수뇌부들의 어떤 통제력, 이게 힘이 점차 빠져가는 과정에서 밑에서 이렇게 좀 추진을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지금 이런 어, 움직임이 뒤늦게 시작된 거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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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원님 새 정부가 탄생하면서 이창수하고 심우정은 당장 그 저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굳이 뭐 이재명 대표님 스타일이 그런 식으로 막 어떻게 누구한테 보복하고 이럴 분은 아닌 것 같고, 어, 또 그런 선언을 이미 하셨기 때문에 아마 뭐 정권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그럴 것 같지는 않고 본인들이 스스로 견디지는 못하고 나갈 겁니다.
음. 아, 안 그러세요 또? 어. 아, 네. 예. 어. 예. 그만둬야지 스스로. 아, 그래요?
외부의 불신, 또 내부의 반발, 어, 이런 것들 때문에 견디지는 못하고 스스로 아마 바로 뭐 저, 어, 그만두는 상황이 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지금 상설특검법이라든가 김건희 윤석열 관련된 특검법도 발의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민주당 국회에서요. 네.
그, 아, 저, 지금 저 특검법들도 그, 저 법사위는 다시 통과를 했습니다.
네. 네. 그 어떤, 네.
예, 법사위는 통과, 예, 그러니까 내란 특검법, 그다음에 김건희, 그다음에 명태균 게이트, 그다음에 건진법사, 김명건, 어, 특검법이, 어, 법사위를 통과를 한 상태고, 그것도 이제 본회의 통과와 통과된 뒤에 이제 정부의 어떤 공포 절차를 남겨놓는 건데, 그것은 저는 참 그 국힘 의원들이 스스로 받아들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어떤 내용이죠? 예. 음. 음. 예. 아, 하하하. 음. 네. 음. 음. 네. 음.
윤석열이 살아있을 때야 눈치를 봤다고 치지만, 지난 그, 음, 봄, 그 다음에 저 일, 이월에라도 통과시켜줬으면 좋았다고 보는 것이, 어, 사실은 이제 민주진영의 정부가 출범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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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유월 삼일 이후에 민주정부가 탄생한다. 그러면 그 새 정부에 또 인사를 받은 검사들 또 경찰관들이 엄청나게 또 수사를 열심히 할 겁니다.
음.
반대로.
그렇겠네. <laughs> 그렇겠어.
그럼 그때 가서 중립적인 특검이 필요하다고 국힘이 주장할지도 모를 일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럼 그런 사태를 오는 것을 우리 민주진영도 원치는 않는 상황이니까 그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그 특검에 따라서 일, 이월 달에 이런 일이 이루어졌으면 민주당 편도 아니고 국힘 편도 아니고 또 답답해하는 국민들에게 시원하게 답을 줄 수 있는 특검이 진작 했으면 서로가 행복할 텐데 왜 저걸 미루는 걸까?
아, 음, 네. 음, 음, 음. 글쎄 말이에요. 음, 음, 음. 네.
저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저, 네.
그래서 오히려 우리 민주정 진영 입장에서 보면 유월 삼일 이후에 이재명 정부가 탄생한다고 했었을 때, 가정했었을 때 훨씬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안 해버리는 것이 나을 수도 있는 거죠.
음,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거 특검을 하려고 하는 것은 어쨌든 공권력을 그 정권을 이용해서, 위해서 이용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
음, 네. 음, 음, 네. 음.
어, 그야말로 특검에게 맡기겠다는 어떤 중립적인 정말 그, 어, 어, 어떤, 어, 이런 그 사고를 반영하는 우리들의 그 선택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음. 그러면은 본회의 상정에 대한 스탠바이를 해놓고 새 정부가 탄생 유월 삼일 이후에 바로 본회의에서 의결하겠네요.
예.
그죠? 음.
예, 예, 예. 공포를 하는 걸로. 예, 새 정부가.
공포, 아, 어, 근데 이제 그러려면 이제 뭐 새 대통령이 그걸 거부권 행사할 리는 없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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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그것이 이제 통과되면은 새로운 국무회의를 빨리 구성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 이주호가 해주지 않을 테고 그 한 최소한 한 달 정도, 최소 한 달이 걸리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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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국무회의는 심의기구이지 의결기구는 아닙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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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옛날에 그 미국에서 그 유명한 그 저 뭐 그걸 뭐 저 뭐라고 해야 하나요? 격언이라고 해야 하나? 속담이라고 해야 하나요?
네, 네, 네. 음, 음, 음,
어느 그 대통령이 일 대 뭐 예를 들어 십이로 본인이 소수 의견이었는데도 일 대 십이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라고 했다는 얘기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어, 국무회의 그 심의 결과는 그 저 뭐 저 어떤 의결이 아니기 때문에 존중하면 되는 것이지 그대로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어, 예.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유월 뭐 사일 이후에는 언제든지 어, 그 공포가 가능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럼 바로 특검팀이 구성될 수 있다. 바로 김건희, 뭐 명태균, 윤석열에 대한 특검의 수사가 진행될 수 있다.
예.
이러한 예상을 하고 계신 거네요. 어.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아마 그 이제 어느 정부가 출범하느냐가 문제지, 만약에 민주당 정부가 출범한다고 한다면 국힘도 그때는 반대하지 않을 겁니다.
음. 네.
새 정부의 검찰, 새 정부의 경찰이 수사하는 것보다는 특검이 차라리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요.
그렇겠네. 아, 음. 네. 아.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의원님도 뭐 당내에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으니까 아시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암살 테러 위협이 가장 큰 변수다. 걱정을 많이 해요. 진짜 지지자들이.
예.
네. 이 점에 대해서 한 말씀, 네.
예, 예. 이 부분, 예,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들 많이 하시고 있고, 어, 당 차원에서 열심히 좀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많이 세워서 노력은 하는 것 같기는 한데, 다만 이게 참 그 선거라는 그 특성, 더구나 지금까지는 예비 후보였지만 이제는 어, 이제 본 후보 아닙니까?
음. 네. 음. 네. 예. 음. 글쎄 말이에요.
어, 이제 본격적인 대선 기간에는 더 열심히 뛸 수밖에 없다 보니까 참 이게 취약해질 수밖에 없는, 안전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상황이라서 좀 걱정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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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현재는 악수를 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중들하고.
그렇죠. 어.
그리고 또 너무 그 저 어떤 상황을 관리하기가 어려운 이런 시장 뭐 방문이라든가 혼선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장소는 방문하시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이런 상황을 조금 국민들께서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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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왜 악수도 안 해주냐?
음, 아, 네, 아, 네, 음, 음, 네, 예, 예,
왜 우리, 우리 시장은 옛날에는 자주 오더니 막상 본선 때는 방문을 자주 안 하냐, 이런 아쉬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 그 안전 문제 때문에 좀 불가피한 좀 현실을 좀 고려해 주시고 국민들께서 양해를 해 주신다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의원님, 에, 바쁘실 분들에게 전화 인터뷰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유월 삼일 날 만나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의원님 파이팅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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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 좋은 날 되십시오.